자, 천이 번 되겠습니다. 아, 이 내용은 여러분들이 이제 그 노가다 하면 되고요. <laughs> 노가다 하면 됩니다. 그래서 뭐 대략적으로 한번 해보겠습니다. 대략적으로 하면 이제 무슨 뭐냐면은, 자, 여기를 뭐 A라고 하고 여기를 B라고 하고 여기를 C라고 하면은 A, B, B, C, C, A를 갖다가 각각 이 대 일로 내분한다 그랬죠. 그러면 여기 이, 여기 일, 일, 여기 이, 여기 일, 여기 이, 여기 일 했을 때 여기 지금 각각의 내분점을 연결한 삼각형의 무게중심을 구하라는 이야기입니다. 어? 그렇게 되면은 여러분들이 이제 그 에프엠대로 이제 그 뭐 여기 나와 있는 대로 푼다면은 결국에는 이 대 일 내분점을 다 구하고요. 그 다음에 그거의 평균을 구해서 무게중심을 구하면 됩니다. 됐습니까? 근데 결론부터 얘기하겠습니다. 요걸 뭐 A 다시 B 다시 C 다시라고 하겠습니다. 삼각형 에이비씨와 삼각형 A 다시 B 다시 C 다시는 의 무게중심은 의, 의, 의 무게중심은 어떻다? 같다. 자, 여기서 여러분들이 반드시 기억해 둬야 될 게 사실은 이 내용일 겁니다. 근데 이때 중요한 게 있어요. 몇 대면 이 대 일, 이 대 일, 이 대 일이라는 이 확고한, 이게 규칙성 있는 이렇게 그 내분일 경우의 얘기입니다. 규칙성 있는 내분일 경우, 예를 들어서 이 대 일인데 여기 뭐 삼 대 일, 뭐 여기는 뭐 오 대 이, 뭐 이러면 안 됩니다. 이 대 일, 이 대 일, 이 대 일, 뭐 삼 대 일, 삼 대 일, 삼 대 일, 뭐 일 대 일, 일 대 일, 일 대 일 이런 식으로 이제 똑같이, 어, 똑같은 비율로 이제 돼 있을 때 이야기하는 겁니다. 자, 이렇게 되면은 결국에는 뭐가 됐다? 원래 삼각형의 무게중심이 요 새로 생긴 삼각형의 무게중심, 아, 디에프구나. 여기는. 미안합니다. A 다시 B 다시 C 다시가 아니라 디에프입니다. 그거는 여러분들 알아서 좀 이렇게 좀 적어주기 바랍니다. 그래서 그러니까 X, 아, 지금 그래서 X 평균, 자, 얘, 얘, 얘 다 더하면은 구가 되겠죠? 삼. 그 다음에 삼분의 얘, 얘 더하면은 십일, 마이너스 오니까 육. 그래서 뭐가 되겠다? 어, 삼, 이가 되겠다. 이렇게 정리하면 됩니다. 알겠습니까? 결론, 핵심, 어, 규칙, 어, 똑같은 규칙으로 내분되어 있는 경우에는 원래 삼각형과 새로 생긴 삼각형의 무게중심이 어떻다? 같다. 그렇게 반드시 기억해야 됩니다.